김진아 화이팅!
김진아 화이팅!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서브!
나이스. 좋아.
커피! 커피 괜찮아?
나이스. 아, 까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급하게 하셨다.
이게 긴장하니까.
응, 급하게 하셨다. 화이팅, 화이팅. 좋아, 서브 좋아.
아,
나이스! 침착하게. 좋아. 나이스!
유한이 어떻게 됐어, 민영아?
지금 세 번째 세트 들어갔는데.
아? 1대1이야?
나 1대1 아닌데 아까 처음에 거 이겼었나? 유아언니가?
네.
이긴 거 아니야?
첫 번째 거 유아언니가 이겼거든.
내 기억에 이겼는데?
이기지 않았나?
아, 그러면 1대1이야. 방금 졌어.
아이고. 괜찮, 괜찮. 잘했어.
몇 대 몇이야? 4대2.
4대2. 나이스.
진아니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해. 침착하게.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와. 잘 보냈다.
김진아 화이팅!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아, 서브 좋아. 화이팅!
좋아. 서브 좋아. 오. 좋아. 오.
아이고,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잘 받았어, 잘 받았어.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김진아 화이팅! 아이고.
언니, 좀만 힘내자.
오늘.
기다려.
기다리고. 좋아.
지금 좋아.
아, 진짜. 괜찮아. 김진아 화이팅!
지금 목소리 큰 사람만
아비.
나이스.
기다려. 아!
언니, 집중하자, 집중.
11, 3셋이에요, 이거? 한 시야?
응?
11, 3셋?
이거 15점. 한 셋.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야 돼.
언니 길게 길게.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그렇지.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서브 좋아.
좋아, 서브 좋아.
서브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천천히, 침착하게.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좋아. 쳐. 칠 수 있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칠 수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진아 언니가 몇 점이야?
지금 19점?
진아 언니가 10?
몰라. 9점인가 지금 잠깐, 어.
빙이야? 오케이.
그렇지.
언니가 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 나이스.
오케이. 진아 언니 11, 11대 9.
아, 그러네요.
좋아.
아우, 떨려, 씨.
침착해, 언니! 할 수 있어! 나이스!
이거 이겼어? 유한이 이겼어?
유한이가 이겼어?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언니.
아이고.
샷, 샷.
뭐야? 스트로크?
네, 그게 아니고 진아 언니 이기셨어.
공이 다운됐어.
아, 그럼 다운이구나. 너무 잘해. 좋아, 좋아. 뛰어, 뛰어, 뛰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운 아닌데? 아, 네. <laughs>
언니, 멘탈.
김진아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선수 내려와요, 선수.
지금 너무.
나이스!
나이스, 좋아!
하나만! 하나만!
날 좀 봐줘.
침착해! 긴장 많이 하네. 괜찮아, 언니 잘하니까.
나이스!
좋아! 잘했어! 멋있다!
멋있어.